시니어 프로듀서 사업단을 담당하고 있는 조아연 사회복지사입니다.
시니어 프로듀서 사업단이 어떤 것인지,
프로듀서 사업단은 다양한 영상 촬영 및 편집을 통해 어르신들의 이야기와 더불어 서대문구 시니어클럽과 서대문구 지역사회 홍보를 하는 사회서비스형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현재 근무하시는 근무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열네 명의 참여자들이 총 다섯 개의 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프로듀서 참여자들은 월 이십 일 육십 시간을 근무하고 일주일에 오 일 정도 근무하십니다. 참여자분들이 하신 업무는 서대문 시니어클럽과 관내 행사 및 사업단 홍보를 위한 촬영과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영상은 서대문시니어클럽 유튜브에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시니어 프로듀서가 되기 위해서 특별한 자격이 필요합니까?
시니어 프로듀서는 영상 편집을 기반으로 운영되는 사업단이다 보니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데 어려움이 없으신 분들이어야 하고 또 시니어분들과 소통 능력, 프로그램 기획 및 운영 능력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영상을 만드는 데 흥미가 있으시고 서대문 시니어클럽에 관심과 애정이 있는 분들이 필요합니다.
지원하고 싶은 분들에게 지원 방식이
서대문시니어클럽 방문 접수와 공이 육삼팔공 구구팔팔로 전화 문의 부탁드립니다.
프로듀서라는 역할에 열정을 가지고 있고요. 어, 우리 시니어분들의 삶을 취재하고 영상을 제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프로듀서를 지원하시게 된 동기가 무엇인가요?
시니어분들의 제이의 삶을 위해 활동하시는 모습을 취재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일이 의미가 있을 것 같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프로듀서로서 활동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구청의 문화, 예술 등의 행사 동영상, 서대문 시니어 클럽의 취재 및 홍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활동들은 시니어 프로듀서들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증진시키고 개인적인 기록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활동하셨던 것 중에서 가장 보람을 느끼셨던
시니어분께서 내 일에 자부심과 보람을 느끼신다고 말씀해 주실 때 동기부여가 되고 시니어 프로듀서로서의 역할을 더욱 충실히 수행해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시니어 프로듀서를 앞으로 지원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
시니어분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으면서 의미 있는 영상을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인터뷰한 걸 보여드리고 싶다는 거죠. 그거는 이따가 이따 얘기해요. 찍고 있죠? 이거 그냥 들어가면 돼.
우리 저 했던 거 조준현 선생님 있잖아요. 그거 한번 보내주세요.
찍고 있죠? 이거 그냥 그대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우리 예, 끝으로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청춘이다. 어린이 보호공원 화이팅!
화이팅!